어린이 전문 안경으로, 음. 흘러드 내리지 않는 안경으로 유명하죠. 다리의 길이를 귀에 맞춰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어, 빠졌어. 여기서 조절을 아 해서, 얼굴 측면 부분 음. 그렇죠. 그 길이에 따라서 다리가 조절이 된다고. 미세하게 코 부분도. 음. 굉장 말랑말랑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한번 만져볼게요 선생님 음. 우와 진짜 말랑거리네 조감이 굉장히 편합니다 부드러워요 음. 실리콘 소재인 실리콘 소재인가요? 소재죠 어 그리고, 손으로 쉽게 조정이 가능한 건가요? 아 누르면 음. 살짝 여기가 오므라드네 음. 안경 자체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 어 진짜 가볍다 기타 부속들이 음. 하나씩 더 들어있어서 이게 세트인가요? 그쵸 이게 세트 구성이 지금 잘돼있는것 같다 다리랑 코 받침도 있고 이거 드라이버죠? 그쵸 음 되게 여유롭게 들어있네요 별도로 나중에 구매도 가능한 건가요? 별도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음. 어린이 안경은 안경으로 굉장히 유명한 안경테 음. 들어본 것 같아요 아빠가 만든 안경테라 그러던데 음. 토마토 버블에도 어, 토마토, 발레에도 토마토. <웃음> <웃음> 별똥별 우영우. <laughs> 토마탄 등의 어. 특징에 대해서 설명할 책자입니다. FDA 승인을 받았대요. 무독성 소재고 탄성이 뛰어나며 쉽게 부러지지 않습니다. 편안한 안경. 어, 7g에서 8g이래요. 굉장히 가볍죠. 음, 진짜 가볍네. 이귀 뒤쪽 굴곡과 팁. 이 굴곡이 잘 맞아야 편안합니다. 아 여기 굴곡이 잘 맞아야 편안하다는 거죠.